넘길 때 이게 제일 편하더라고요. 이게 이렇게 끼는 게 제일 편하거든요. 이렇게 넘기는 게 따딱 이렇게 이손 이게 욕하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치는 게 이렇게 이것만 딱 외우시면 장구는 고고 장단은 별거 그렇게 크게 끝났어요. 이제 추첨해야 되는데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에요, 선물 받아야 돼요. 오늘 하이라이트는 100만원 상당의, 진짜 거짓말 뻥 안 치고 100만원 상당의 LG에서 물걸레까지 되는 무선 청소기랑 그거 뭐지 그거? 요즘 선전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랑 김치냉장고 이거 130만원인가 140만원 상당이랑 공기청정기, 쿠첸 압력밥솥, TV 32인치 이렇게 메인으로 있어요. 메인을 하기 전에 배즙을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. 박영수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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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복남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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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청동 사랑님, 신청동 사랑님, 신청동 사랑님. 신발 2개. 신청동 사랑님, 저기 배. 아니, 그거 아니에요. 저거 배즙이요. 네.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 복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, 온 김에 깃발이라도 한 개 뽑고 가실래요?
이거 안 좋은 거야. 이거.
이건 뭐지?
안 좋은 거 세상.
이거 병원이에요, 병원.
아니야. 세상이야.
재미없다. 자, 바보 이반님, 바보 이반님. 카지노 갔다 왔죠? 카지노 가서, 근데 카지노가 세상에 그런 데는 처음 봤거든요. 세상에. 우와. 그걸 왜 땡겨요? 돈 아깝게 돈 날려요. 근데 거기 가니까 물을 공짜로 주더라고요. 물만 마시고 왔어요. <laughs> 근데 거기는 1,000원이 10,000원인가? 막 그렇더라고요. 그 돈 이렇게 벌었다가 날리면 아깝잖아요. 그래서 차라리 그 돈 아껴놨다가 아이스크림 하나 더 사먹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아껴놨죠.
근데 왜 실장님 안 나오지? 실장님! 우린 아직 시간 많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실장님! 실장님 주라고 아직 이렇게. 감사합니다. 아, 네네. 감사합니다. 노을 음악 주시면 돼요. 아니, 내가 잔잔한 거 부를 테니까 여기서 뒤에서 이렇게 막 이런 거죠. 이런 거죠. 음악에 맞춰서. 떠나가는 뒷모습 그냥 선 채로 <laughs> 지도 못하고 그냥 선 채로 당신의 노을 속에 멀어만 가는 사랑이란 무엇인지 알 수가 없네. 가던 발길 돌려주세요. 아이고 잘한다. 뒤돌아서 나를 보세요. 잠깐 잠깐, 일시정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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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어디 가냐? 어디 가냐? 앞에 있는 사람들 봤으면 뒤에 있는 사람은 아직 못 봤단 말이야. <laughs> 잠깐 중간에서 한번 치고 저기 뒤에 무대 가서 한 번씩 틀어주세요. <laughs> 가지 마세요. 일시정지, 일시정지. 아직 뒤에 무대 한 번 더 남았는데. 맨 뒤에 사람들 실장님 드리는 거예요? 아니, 내가 조금 이따 드릴게요. <laughs> 아니야, 저기 뒤에 맨 뒤로. <laughs> 실장님 좀 이따 제가 드릴게요. <laughs> 야, 난 진짜 사악해도 이렇게 사악할 수가 없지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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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음악 플레이.
가지 마세요.
<laughs> 빨리 도망쳐야지.
둘이 적에 노을빛이 내 맘 알더니 이제 보니 노을빛이 눈물에 가라. 나만 혼자 저녁길을 울고 섰으니 사랑이란 무엇인지 알 수가 없네. 가던 말길 돌려주세요. 뒤돌아서 나를 보세요. 가지 마세요. 가지 마세요. 나를 두고 가지 마세요. 아, 노을 지는 새벽길에서 어쩔 줄 몰라, 어쩔 줄 몰라, 그냥 웁니다.
이거 실장님이다. 이거 아까 드리라고 해가지고. <laughs> 아유, 나는 이제 일 끝났거든요? 이제 옷 갈아입으러 들어가야 되거든요. 들어가기가 무섭네. 실장님을 여기 박아두고 들어갈까? <laughs> 이번에는 제가 옷 갈아입는 동안 초대 손님 두 분을 모셨어요. 어떤 부분을 먼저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거냐면, 이번에 미스트롯 보신 분들 손 한번. 어우, 진짜 할 일들이 없어졌나 보네 진짜. 미스트롯 보셨을 때 첫 방송에 영우 형이랑 같이 나왔던 최윤하라고 저희 고향 친구이자 같이 가수로서 길을 걷고 있는 친구인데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서 참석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큰 박수 주시면 최윤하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많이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젖은 손이 내쳐놓은 살며시 잡아본 순간 거칠어진 손마디로 너무나도 안타까웠소. 시린 손끝에 뜨거운 정서 고이 접어 다져온 이 행복, 여민 옷깃에 스미는 바람, 땀방울로 씻어온 나날들, 나는 다시 태어나도 당신만을 사랑하리라.
감사합니다.
미운 투정 고운 투정 말없이 웃어 넘기고 거울처럼 마주보며 살아온 꿈 같은 세월. 가는 세월에 고운 얼굴은 잔주름이 하나둘 늘어도 내가 아니면 누가 살피랴. 나 하나만 믿어온 당신을. 나는 다시 태어나도 당신만을 사랑하리라. 나는 다시 태어나도 당신만을 사랑하리라. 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